노벨상 수상식은 스톡홀름에 있는 대음악당에서 거행되었다. 수상식이 거행된 후 구백 명 이상의 사람들을 위한 연회에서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의 이 드문 영광에 대한 감사의 편지를 낭독했다. 연회가 끝나고 손님들은 큰 홀에 들어가 춤을 추었으며 저녁에는 일천 명 정도의 학생들이 흰 모자를 쓰고 깃발을 들고 나와 민요를 불렀고 이어 무도회가 진행되고 있는 동안 악단이 갑자기 그 유서 깊은 나의 사랑 클레멘타인을 연주하자 학생들이 따라 부르기 시작했다. 클레멘타인은 이 매혹적인 찬사에 아주 압도되어 버렸다. 클레멘타인이 국왕과 함께 앉아 있었던 발코니에서 손을 흔들자 클레멘타인은 요란스런 박수갈채를 받았다. 필자와 클레멘타인은 아버지의 일행이 버뮤다에서 돌아온 지 하루 후인 십이월 십이일에 귀국하였다. 아버지는 거의 사랑하는 클레멘타인이 받은 놀라운 환영에 감동을 받고 만족했다. 그러나 클레멘타인은 이러한 축제일과 휴일, 그리고 고위직과 일반 대중의 존경을 수반하고 있는 특권 등을 누렸을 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행복하게 보였으나 개인적으로는 가끔 침울해지곤 했다. 클레멘타인은 런던에서 평일에 끊임없이 접대하는 일, 그리고 가끔 체커스에서 파티를 여는 일이 커다란 중압감을 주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크리스토퍼와 필자는 수상관저의 방을 하나 갖고 있었다. 그래서 우리들은 클레멘타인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공식적인 손님들이 있는가 없는가를 알아보기 위해 거의 항상 체커스에 가보았는데 필자는 어머니가 피로하고 우울해 하시고 있는 것을 보고 가끔 마음이 괴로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은 무슨 일이든 해내기 위해서 그 우울증을 곧 잊어버림으로써 필자를 놀라게 만들었다. 이제 필자가 기억나는 것이 하나 있다. 그것은 수상관저에서 저녁에 대환영식이 있게 되어 있었는데 이때 어머니가 아주 불편한 상태에 있었다. 그래서 필자는 어머니가 몸이 불편하기 때문에 자리에 누우실 것이라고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도록 허락해 달라고 어머니에게 간청했다. 어머니는 승낙하셨다. 그리고 필자는 이 사실을 말하기 위해 아버지한테 갔다. 그런데 첫 손님들이 막 도착하려는 찰나에 어머니께서 머리카락 하나 흐트러지지 않은 단정한 모습으로 그리고 일행이 오기 반 시간 전에 불편한 상태에 있었다는 것을 눈치채지 않게 저녁 내내 파티를 계속 진행시켰던 것이다. 클레멘타인은 비서들이나 하인들에 대해서는 보통 때에는 공손하고 신중했으나 그리고 개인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이해심이 많았다. 긴장을 느끼고 있을 때에는 완전 무결주의자가 되어 그들에게 쌀쌀하게 대하곤 했으며 가족들에겐 대체로 많은 요구를 내세우곤 했다. 신경적으로 안절부절 못할 때에는 사소한 문제들에 대해서 끝없이 야단 법석을 떨곤 했다. 클레멘타인이 윈스턴에 대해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곤 하던 때도 이런 때였다. 이런 때에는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이 제시했던 제안에 대해서는 어느 것을 막론하고 이의를 제기하곤 했다. 이상하게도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이 가끔가다 서로 심하게 울부짖는 등 큰 소동을 벌였을 때에도 윈스턴은 놀랄 정도로 인내심을 발휘하며 많이 참았다. 윈스턴은 클레멘타인의 생활이 얼마나 피로한 생활인가를 알고 있었다. 또한 클레멘타인도 자기가 윈스턴에게 너무나 거칠게 굴었다는 것을 가끔 의식했었다. 따라서 이 두 사람은 자신들의 언쟁에 대해서 항상 기꺼이 화해했던 것이다.
날짜는 남아있지 않으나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씌어진 윈스턴의 감동적인 글이 아직도 남아있다. 여보, 내가 저녁 식사 때 당신에게 어색하게 굴었던 것을 미안하게 생각하오. 나의 마음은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으나 생각이 제멋대로 놀아났던 거요. 회고해 보건대 윈스턴이 다우닝가에 있었던 마지막 기간 동안에 클레멘타인의 태도의 변화를 가져오게 한 원인을 추적하기는 어렵지 않다. 그것은 클레멘타인의 건강과 체력의 상태에서 발견할 수 있다. 기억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윈스턴이 천구백오십일 년 시월 말에 수상으로 복귀했을 때에는 클레멘타인은 중요한 수술을 받은 후 회복기가 방금 끝났던 때라는 사실이다. 그래서 클레멘타인은 의사들의 지시에 따라 메리 말보로와 함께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초에 몬테카티니에서 이 주일간을 보냈다. 그리고 후에 클레멘타인은 카프리에서 사라와 앤터니를 만났다. 이 동안에 윈스턴은 클레멘타인을 위해서 훌륭한 통신원이 되어 클레멘타인의 건강에 대해서 걱정을 했다. 윈스턴은 칠월 십일일에 클레멘타인에게 편지를 썼다. 한 주일만 수고하면 나는 차트웰로 돌아가오. 나도 당신이 있는 그곳에 갔으면 얼마나 좋겠소. 나는 고독감에 사로잡혀 당신이 보고 싶구려. 나는 당신을 끔찍히 사랑하고 있소. 당신의 편지를 받아보고 싶소. 가을이 되자 클레멘타인은 건강이 많이 회복되어 공적인 일을 다시 수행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번에는 의사의 권고대로 일의 분량을 제한했다. 천구백오십삼 년의 대부분 동안 클레멘타인의 건강은 상당히 좋았으나 천구백오십삼 년 말경에는 신경염으로 인한 통증을 바른쪽 팔과 어깨에서 느끼기 시작했다.
이러한 고통은 오래 계속되었는데 천구백오십사 년 삼월과 사월에 이 통증은 더욱 심해졌다. 클레멘타인은 이 신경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레이스 햄블린과 함께 엑스레뱅에서 삼 주일간 머무르면서 치료를 받았다. 이 치료는 클레멘타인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었으나 증세는 이따금씩 재발되었다. 이 몇 년 동안의 건강 문제 외에도 다른 원인들이 클레멘타인에게 압박감을 주었다. 천구백오십삼 년에 다이애나는 심한 신경쇠약에 걸렸는데 이것은 다이애나에게 상당히 오랫동안 영향을 주었다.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은 이것을 몹시 슬퍼했고 이 병이 다이애나에게 가져다 준 커다란 불행을 보고 실망을 한 것이다. 이 기간의 대부분 동안 사라는 미국에 있으면서 연극계와 텔레비전에서 많은 일을 했다. 클레멘타인은 사라가 몹시 보고 싶었다. 왜냐하면 클레멘타인과 사라는 서로 가깝게 지냈기 때문이었다. 다이애나와 사라는 항상 서로 헌신적인 친구처럼 지냈고 사라는 영국에 있을 때면 언제나 다이애나에게 도움을 주거나 다이애나를 위해 중재 역할을 했었다. 그런데 슬프게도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사라의 결혼은 심각한 곤란에 빠져 들어가고 있었고 사라가 상당한 기간 동안 미국에서 일하고 있는 사이에 앤터니는 영국에 있었다. 사라와 앤터니는 일시적으로 별거한 후에 천구백오십오 년에 영원히 헤어졌다. 클레멘타인은 앤터니를 결코 좋아하지 않았고 처음부터 불길하게 생각했으나 사라의 인생에 있어서 이러한 불행을 몹시 슬퍼했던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